우리 집은 겨울이 언제부터 언제까지인가 하면은 십일월 마지막 주 토요일 오후 김장하고 나서 수도를 잠굽니다. 언제까지? 십이월, 일월, 이월, 삼월, 그래서 오 개월입니다. 이번에 목욕하는 깨구리도 데리고 왔습니다. 오늘부터 여기서 살 겁니다. 자전거 타는 할머니, 할아버지, 낚시하는 친구. 웃자. 어떠한 상황이든지 간에 웃자. 즐겁게 웃으면서 살아가자. 그래 살아가야 행복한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우리 웃으면서 살아갑시다. 아름다운 마당을 또 한번 만들어 내겠습니다.